안녕하세요. 오늘은 감자전을 지져볼게요. 중간 감자 한 세 개 정도 준비하시면 될 거예요. 이 감자를 강판에 갈아도 되고 믹서기에 갈아도 좋아요. 너무 완벽하니 갈라 생각하지 마시고 살짝살짝 덩어리가 있어도 괜찮습니다. 여기에 이제 청양고추 쫑쫑쫑 썰어주고, 이 부추, 부추도 한 십오 그램 조금만 같이 넣어보세요. 그리고 요 맛살 같은 거, 이 맛살 같은 것도 칼로 백오십 밀리리터 정도 물을 부어주고 부침가루 두 수저, 너무 대지도 말고 질게도 말고 적당하니 물기가 있도록 이렇게 반죽을 살짝 해주세요. 까나리 액젓 많이 넣지 말고요. 반수저 조금만 넣으세요. 프라이팬에 기름을 두르고요. 불이 달아올랐다 싶으면은 중불로 해주세요. 이게 한 숟갈씩 떠서 전을 지지시면 돼요. 부드럽고 맛있는 감자전 꼭 한번 해 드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